자, 먼저 오십육 더하기 사십오는 백일! 그리고 사십칠 더하기 오십, 아, 모르고 떨어진 겁니다. 자, 모르고 떨어지긴 했는데 초보들을 위한 스테이지 바로 가기를 그냥 갔어요. 제가 가끔 바로 포기하는 여자입니다. 자, 영, 영 스테이지 전에 마지막 첫 번째 편을 보면 제가 반대로 편을 만들었는데 첫 번째 편을 보면 제가 이제 칠십 몇부터 시작할 거예요. 일단 여기는 처음 구간입니다. 자, 여기서 피 다는 거잖아요. 근데 잘 안 달아요. 그리고 사 스테이지 바로 가고, 그 다음에 방방이 타고, 초보들은 알겠죠, 이름만. 근데 고수들은 이름 모두 다 알아요. X표는 안 가고 또 일자네요. 그리고 점프, 점프, 점프. 피 다는 거잖아요. 근데 X표 가도 아무런 이상이 없어요. 왜냐면 제가 그 전에 갔기 때문입니다. 제가 해킹당하기 전에 가봤는데, 아, 진짜 그때 좋았어요. 그때 사요나라도 한 끝까지 깨보고, 아, 여기서, 아니, 여기서 계속 떨어져. 맨날. 아, 그래도 그냥 저쪽 가도 괜찮죠? 크크크크, X표 가도, 어, 피만 닿았네. 어? 죽은 거 제가 죽은 거 아닙니다. 아, 사다리 겁나 어려워. 사다리는 그냥 이렇게 점프만 가면 되는데 왜 내가 어려워했지? 맞지? 십일 스테이지 가주시고요. 그리고 십이 스테이지. 아, 피 너무 달아, 피 너무 달아. 어, 왜 떨어지냐? 사이로 떨어지는 게 에바임. 자, 십삼 스테이지 가고 싶지만 아직 멀 길 있고, 십삼! 어? 십사 스테이지, 십오 스테이지. 그리고 위에 한번 봐보면 엄청 많이 넘어있는데, 십육. 육은 그냥 회오리 가면 되죠. 십칠. 자, 이제 피하는 구간. 십팔 스테이지. 어마야, 어마야, 나 갈게 돌리면 안 돼. 크크. 아, 모르고 밝게 돌렸어요. 아, 음. 그래도 뒤에 쫓아오고 있으니까 최대한 빨리 가줄게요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나 점프 계속 눌러줘. 아, 점프 제가 누르는 게 아니고 지금 혼자서 가고 있는데 점프가 계속 눌러지는 거야.